와, 나왔다! 곱도리.
반전에 반전을 기대해 주세요.
아, 지금 일단 못 먹는다 그러는데 곱창을.
네.
원예계 씨가.
네, 감사합니다. 그린 카페를 좀 없앨게요, 제가. 그린 카페.
사실은 이게 외국인한테는 되게 낯선 음식일 수
네.
조림 살짝 또 들어가고 곱창하고 대창하고, 아이고, 닭고기는 서비스로.
있어요. 그런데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고니. 곱창, 대창, 그다음에 고니.
고니에 우리 알이 어디 갔어?
알.
좀 감자.
곱창 먼저, 곰 먼저. 맛있겠다.
곱창 저거
진짜 고소한데 저거.
뭐부터 먹은 거야 지금?
곱창이요.
곱창부터.
대창 넘어갑니다.
대창.
와, 대창.
기름 쫙 나오죠. 행복해 보인다.
어머.
고니가
좋아한다.
여기 뭔가 핫플 냄새가 납니다, 사장님. 아, 이게 맞는지 아닌지 대답을 해주세요. <laughs> 맞죠, 맞죠? 아,
저는 대창은 진짜 안 먹어봤어요.
자, 지금 이게 카자흐스탄에서 안 먹었을 거란 말이에요.
과연, 과연.
아, 쉽진 않을 거예요, 본인에게. 자, 과연 이분이.
야, 오셨다.
찌리찌리.
아, 대창 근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요?
괜찮죠? 생각보다 저 조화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양념이
네, 양념 때문에.
어머, 웬일이야.
아우, 정말 이건 맛 없을 수가 없죠.
아니, 무슨 외국인이 곱창 대창 이런 걸 다 먹어.
후레쉬 메뉴처럼 뭔가 다른 무기들이 다 있어요. 이 정도 메뉴면은 어호호호호.
이 정도 메뉴면 용인 와서 살아도 되겠다.
밥 어떻게?
지금 오네게 봐봐, 계속 떠먹어.
네네네.
중독됐어, 중독됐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해서 먹게 되나요?
국물을 넣어서 비벼 드시면 되시고요.
다 넣어서.
모자르시면 추가로 넣어서.
대접밥.
에이, 안 돼, 안 돼. 설마.
여기다 이렇게 먹는 거야?
아, 이거 반칙이죠.
이렇게 먹는 건 처음 본다. 저 원래 냄비 안에다 넣어서 먹잖아요.
반칙인 거 아닌데 먹고 퇴장하겠습니다.
아, 이거 노른자 이거 조금 감성 있게 섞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할까요?
예.
제가 또 고깃집에서 알바해봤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볶음밥 같은 거 시킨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럼 알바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고객님 이거 보이시죠?
네.
예, 고객님 저희 여기 식당 많이 자주 오시고요. 단골 되시면은 이제 다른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시고요.
네. 내년 크리스마스까지 비빌 예정이신가 봐요. 난 못 기다려요.
아, 왜 이렇게 성급하세요? 진정하세요, 고객님.
아, 이거 비주얼이 진짜.
저 쫄아 있는 국물을 이용해서 저.
국물이 또 녹진하거든요. 와, 저건 진짜 맛이.
부추의 식감도
요거 진짜 이 코너 정말 부럽네. 부러워.
역시 밥이야.
이제 한국인은 밥집.
네. 그걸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멘트를. 한국인은 밥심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와가지고.
배워서 그랬어요. 죄송해요.
거의 최불암 선생님하고 식사하는 느낌이에요.
오브람.
근데 권혁수 씨는 그냥 식당 사장님 같은데.
원래는 밥에다가 당면을 얹어 먹는 느낌도 있고.
아, 저기 납작당면까지 있습니다.
대박.
한 줄평 지금.
당면 너무 맛있는데.
한줄평 가야 돼요. 와. 다섯 가지 재료들이여 네 개 오, 네 개.
네 개 와라.
아, 감동이에요.